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컴퓨터 일반 C 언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는 이제 포인터 변수부터 이제 살펴볼 건데요. 포인터 변수는 C 언어에 있는 특징적인 이제 내용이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메모리에 보면은 200번지에 A라는 값, A가 가지고 있는 값이 여기에 이제 저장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A라는 변수에다가 10을 넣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있는 200번지를 가리키는 이제 변수를 우리가 지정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인터 변수를 선언할 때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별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는 지금부터 B라는 것은 일반 데이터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포인터 주소를 기억하는 변수구나 라고 이렇게 이제 포인터 변수를 선언하는 거죠. 선언할 때는 이렇게 별을 붙여주게 됩니다. A라는 변수를 선언할게요. 자, A라는 변수는 일반적인 이제 변수가 되고요. A라는 변수에다가 10을 넣었어요. 그럼 이제 10이 이렇게 저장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A라는 변수가 200번지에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200이라는 것을 이제 B한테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A의 주소를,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 A의 주소를, 메모리의 주소를 말을 하는 거죠. 이거를 B에다가 넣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B가 몇 번지에 저장되는 것은 프로그램 실행할 때마다 달라지겠죠. 네. 그러면 이 B에는 지금 뭐가 기억되는 거예요? 주소가 기억된다 그랬죠. 주소. 그래서 A의 주소, A의 주소 예를 들어서 200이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B에 들어오는 것은 이제 200이 되는 거죠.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출력을 해볼게요. 프린트 해주세요 라고 하고, 네, %d를 쓸게요. 네, 줄 바꿀게요. 그리고 나서 B가 가리키고 있는 값 할 때 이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선언할 때는 이 별을 쓰게 되면 선언, 별 B에서 선언이 되는데요. 출력할 때 하면 이 B는 B가 가리키고 있는 곳의 값이에요. B가 지금 200을 가리키고 있죠. 그럼 200번지 찾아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가 있어요? A가 지금 10이었죠. 네, 10. 그래서 10이 기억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출력 결과는 뭐가 되는 거예요? 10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포인터 변수는 우리가 C 언어에만 있는 특징적인 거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습니다. 그래서 포인터 변수 우리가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산자입니다. C 언어에 있는 연산자인데 우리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이제 어떤 언어에든지 있는 건데요. 자, 얘는 특징적으로 뭐가 있냐면 뿔뿔이 있어요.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일씩 증가하겠다, 일씩 감소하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조심할 거는 B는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와 B는 A 뿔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 결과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측으로 A가 이제 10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뿔뿔이 이렇게 앞에 있는 경우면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첫 번째 A 값을 증가시켜요. 네. 그 다음에 대입을 해요. 그러니까 A가 10이었는데 A 값을 증가시키면 11이 되고 이 11 값이 이제 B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첫 번째 대입을 먼저 해요. 그 다음에 A 값을 증가를 시켜줘요. 그래서 A가 처음에 10이었다. 그럼 B는 일단 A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시켜주고 나서 그 다음에 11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B에 들어오는 값은 뿔뿔이 앞에 있었을 때와 뒤에 있을 때가 이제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마이너스로 해볼게요. 이렇게 있는 경우, 이렇게 있는 경우 결과가 다르겠죠. 얘는 어때요? 첫 번째 감소를 먼저 시켜주고 두 번째 이제 대입을 시켜줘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순서를 일단 적어 놓은 다음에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어때요? 첫 번째 대입을 하게 되고 두 번째 이제 감소를 하게 돼요. 그러면 A가 똑같이 10이다. A가 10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B에 들어오는 값은 무엇일까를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A를 먼저 감소시켜요. 그 다음에 B 값에 집어넣어요. 됐죠? 얘는 B를 먼저 대입을 해요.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감소를 시켜줘요. 이렇게. 자, 차이점이 있죠. 네, 이 내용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C 언어에 관련된 내용은 굉장히 많죠. 또 우리가 이제 대학에서는 한 학기 동안 C만 다루기도 하고, 여러분이 서점에서 책을 보면 C 언어 책이 절대로 얇지 않습니다. 굉장히 두꺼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 부분으로서 이제 C 언어의 내용을 넣는 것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넣은 거예요. 그래서 책에 있는 여러분 내용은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을 합니다. C 언어의 중요한 내용만 이렇게 다 넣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 연산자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런 연산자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C 언어에서 샵 include 하고 나서 stdio.h H 헤더 파일을 이제 포함을 시키는 거죠. 입출력에 관련된 헤더 파일을 가져왔고요. 자, 메인하고 진행합니다. 앞에 뭐 int다 그런 거 써져 있는데 신경 안 써도 되고요. Int 지금부터 변수 선언을 시작합니다. Int는 뭐죠? 정수로 선언하겠다. 그래서 A라는 변수 정수가 들어와야 됩니다. B라는 선언하면서 초기값을 줄 수 있어요. 선언하면서 이제 초기값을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A라는 변수에다가 B 더하기 C를 넣겠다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천천히 생각을 해볼게요. A는 지금 비어있죠? B는 5였어요. C는 뭐죠? 3이었어요. 다 정수형 변수입니다. B 더하기 C를 해서 A에다 대입을 하겠다. B 더하기 C를 하면 뭐가 되죠? 네, 8이 됐어요. A는 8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력을 해주세요. 네, printf 들어가는 거죠. %d 정수 형태로 출력을 하고 또 정수 형태로 출력을 하고 또 정수 형태로 출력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줄을 바꾸겠다. 네, 제어 문자 줄 바꿔주세요. 이렇게 출력하고 나서 커서를 다음 줄로 떨어뜨려라 라는 겁니다. B하고 C하고 A를 출력해 주세요. 그러면 출력되는 결과가 무엇일까요? 자, 이 %d는 정수 형태로 출력해라 라는 거죠. 그래서 얘 순서대로 넣어주면 돼요. 그럼 얘는 B가 출력될 자리, 얘는 C가 출력될 자리, 얘는 A가 출력될 자리군요. B가 얼마죠? 5가 되죠. C가 얼마죠? 네, 3이 되죠. A가 얼마죠? 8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이 되겠다라는 거고, 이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기호들 있죠. 기호들도 그대로 이제 출력을 해주면 되죠. 이렇게. 그럼 출력 결과가 자, 이렇게 나오겠군요. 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수식을 보세요. A는 B 빼기 C를 하겠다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제 B에서 C를 빼면 여러분이 지금 A가 8이죠. B가 5고 C가 3이에요. B 빼기 C를 하면 얼마죠? 2가 되죠. 그래서 A 값은 뭐가 들어오는 거예요? 2가 된다라는 거죠. 얘도 그대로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네, printf 해주고 나서 자, 정수 형태로 출력하시오. 빼기라는 기호를 출력하시오. 또 정수 형태로 표시하십시오. 정수 형태로 출력하고 줄 바꾸시오. 하고 나서 뭐뭐를 출력할 거냐? B하고 C하고 A를 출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 B가 들어오고 순서대로요. B가 들어오고 C가 들어오고 A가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B는 5고 C는 3이고 A는 2군요. 사이사이의 기호 그대로 출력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되겠군요. 라는 거죠. 자, 또 A는 B 곱하기 C를 하자. 곱하기는 이렇게 별 모양으로 씁니다.
자, B 곱하기 C를 해서 A다 넣으시오. B가 5고 C가 3이니까 A는 뭐가 들어오는 거죠? 15가 기억이 되겠군요. 그것도 이제 그대로 출력을 해보자라는 거죠. printf 출력해 주세요 라는 겁니다. 정수 형태로 출력하시오. 됐죠? 그 다음에 이 기호를 출력하시오. 정수 형태로 출력하시오. 이 기호를 출력하시오. 정수 형태로 출력하시오. 줄을 바꾸시오. 뭐뭐를요? B하고 C하고 A를 출력해 주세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5가 되고 3이 되고 15고 사이사이에 있는 기호 이렇게 출력이 되겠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A는 B 나누기 C를 한 거고, 이제 프린트문은 여러분이 알겠죠? 이건 뭐예요? B 나누기 C를 해서 몫만 가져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5 나누기 3을 하세요. 정수만 계산하세요. 3, 1은 3 하고 2가 되는 거죠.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몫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또 생각할 건 뭐냐면 지금 B가 정수예요. C도 정수예요. 정수 나누기 정수를 하면 결과 정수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의 결과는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되는 거예요. 1. 그래서 출력 결과는 이제 B 값이 A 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자, 우리가 이제 프린트 문장을 한번 살펴보면 다시 한번 볼게요. A는 B 나누기 C. 자, 중요합니다. C 언어에서는 정수, 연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하든지 정수를 하면 결과 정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5 나누기 3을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되는 거예요. 1점 뭐 그런 거 없어요. 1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A에는 이제 1이 들어올 거고 B는 얼마였어요? 네, B는 5였죠? C는 얼마였어요? 3이었죠? 그럼 이제 출력 결과를 해보세요. 프린트 해주세요. 자, 정수 형태로 출력하시오. 네, 나누기 기호하시오. 정수 형태로 출력하시오. 네, 그 다음에 정수 형태로 출력하시오. 줄 바꾸시오. 네, B하고 C하고 A를 출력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B가 얼마인가요? 5, 3, 1 이렇게 되는 거죠. B, C, A 순서대로 사이에 이 기호를 표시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B 퍼센트 C예요. 이건 뭘까? 이건 무슨 연산자다? 나머지 연산자가 돼요. 나머지. 자, 5 나누기 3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몫이 되는 거고 얘가 뭐예요? 나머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A에는 2가 기억이 되고 B는 5 그대로고 C는 3 그대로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출력을 해볼게요. 프린트 해주세요. %D. 자, 근데 퍼센트 기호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퍼센트를 계속 쓰고 있죠. 퍼센트 기호를 출력할 때는 이렇게 퍼센트 두 번을 써주면 돼요. 그 다음에 퍼센트 D는 하고 나서 퍼센트 D 줄 바꾸시오. 그 다음에 B, C, A를 출력하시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B가 5고 C가 3이고 A가 2군요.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기호 이렇게 이제 화면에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또 비교 연산자도 있습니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다음에 같지 않다, 네, 같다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기호가 뭐라 그랬어요? 네, 같지 않다의 표현이고요. 이거는 이제 같다가 됩니다. 자, 얘는 이제 크다라는 뜻이고 다른 말로는 이제 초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얘는 작다 또는 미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얘는 이제 크거나 같다, 다른 말로는 이상, 얘는 작거나 같다, 이제 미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A는 10이다. 이 말은 뭐예요? A라는 변수방에 있는데 10을 대입하겠다라는 뜻이죠. 이렇게요. 자, 근데 이제 A는 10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것은 이제 조건문에서 사용이 됩니다. A하고 10이 같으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간혹 이퀄과 이 이퀄 두 개짜리를 좀 혼돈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퀄 하나가 쓰는 것은 대입이 되고요. 이퀄 두 개 쓰는 것은 같으냐라고 물어볼 때 사용이 되고요. A하고 10이 같지 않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조건문에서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같지 않다의 표현은 프로그램 언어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다른 건 거의 비슷한데, 그래서 같지 않다는 C 언어에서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거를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축 연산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equal B, 이게 무슨 뜻이냐 그거죠. 이 말은 A는 A 더하기 B다 라고 이제 우리가 풀어서 해석을 해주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런 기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건 shift 연산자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런 연산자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이퀄이 들어가야 되죠. 네, 이퀄을 빼먹었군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풀어서 해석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C 언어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이해를 해주면 되냐면 얘는 A-B라는 의미가 되고요. 얘는 A 곱하기 B라는 의미고, 얘는 A는 A 나누기 B라는 의미고, A는 A 퍼센트 B라는 의미고, 자, 얘는 자, 이것의 의미가 되죠. 네, A는 이거 shift 연산자입니다. A, 자, 이렇게 하세요라는 이제 내부적인 의미가 됩니다.
자, 이걸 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이제 값을 넣어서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살펴보면 샵 include 해주고, 네, stdio.h 헤더 파일을 이제 포함을 시키겠다라는 거고, main 앞에 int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자, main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기호가 들어갑니다. int a는 10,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부터 a는 정수형 변수로 쓸 거고 기본값으로 10을 대입하겠다. 선언과 초기값을 지금 같이 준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어떤 거랑 똑같아요. int a 정수형 변수로 선언합니다. 그리고 a는 10입니다. 이 문장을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쓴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a라는 변수방을 마련을 하고, 네, 거기에 이제 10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A 뿔뿔 이렇게 있어요. A 값을 하나 증가시키겠다라는 거죠. 어떤 학생은 또 이거를 다르게 해석을 하는 학생이 있는데 이건 이퀄이 없잖아요. 그냥 자기 자신을 하나 증가시키겠다 하고 끝이잖아요. 그래서 A는 얼마가 돼요? 일단 11이 됐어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출력을 해주세요. printf 해주고 나서 화면에 이런 기호를 이제 표시를 해달라라는 거죠. 이거 기호 그대로 표시해주면 되고, 우리 이제 %d를 찾으세요. 네, 줄 바꾸세요. A를 출력해 주세요. 그러면 A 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d만 이렇게 신경 쓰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A 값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화면의 출력 결과는 이제 이쁘게 하기 위한 겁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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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건 이제 기본으로 표시가 되고, 왜냐면 여기서 기본으로 표시하는 게 나오고, %d 자리에 이제 A가 출력을 합니다. A가 지금 얼마인가요? 네, 11이죠. 그래서 화면에 이제 11이다 라는 게 이제 출력이 되겠군요 라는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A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했죠. 그럼 A 값을 하나 감소시켜라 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제 A 값은 뭐가 되나? 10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이제 거기에서 이제 화면에 이제 출력을 해보자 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d만 신경 쓰면 되는데, 여러분 이제 C 언어 처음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런 기호를 표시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정수 형태를 출력하시오. 그리고 커서를 아래로 떨어뜨리시오. 그 다음에 A 값을 표시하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화면에 뭐가 돼요? 이거 그대로 이제 그대로 표시가 되고 A 값이 얼마인가요? 10이죠. 이렇게 표시가 되겠군요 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A 플러스 이퀄은 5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얘는 무슨 뜻이에요? 내부적으로 A는 A 더하기 5를 하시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A가 지금 10인데 10 더하기 5를 하면 15가 되죠. 그래서 A 값은 뭐가 돼요? 15가 되겠군요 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프린트 해주세요 라고 하고 나서 이 따옴표 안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이제 표시가 되겠죠. 여기까지 그대로 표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d 줄 바꾸시오 A 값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화면은 어때요? 이게 이제 그대로 표시가 되겠고, 자, A 값이 얼마인가요? 15죠. 그래서 15가 이렇게 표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A가 지금 15에서 넘어왔고요. 이제 이번에는 A는 A 마이너스 equal은 5다. 이 문장을 수행을 해볼게요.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A는 A-5를 수행하세요 라는 뜻이죠. A가 15니까 5를 빼니까 A는 뭐가 되는 거예요? 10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이제 출력을 해보고자 합니다. printf 해주세요 라고 하고 따옴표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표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d 자리에 이제 A가 출력이 되고 아랫줄로 내리시오. 이렇게 되는 거죠. A 이 자리에 A 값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화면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표시가 되고 A가 10이니까 이렇게 표시가 되겠군요. 자, A 별 equal은 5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요? A는 A 곱하기 5를 수행하세요 라는 뜻이죠. A가 현재 10인데 A 곱하기 5를 하면 뭐가 되나요? 바로 이제 50이 되겠군요. 그래서 이제 출력을 해주세요 라고 그랬고, 자, 화면에 보이는 거 그대로 표시가 되는 거고, 이 %d 자리에 이제 A가 오게 되겠군요. 그래서 화면에는 이렇게 해주고 50이 이렇게 표시가 되겠군요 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A equal은 5다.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A는 A 나누기 5를 하세요. 즉 50 나누기 5를 하세요 라는 뜻이죠. 50 나누기 5를 하면 뭐가 되나요? 네, 몫은 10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 출력을 해주세요 라고 해주고, 자, 따옴표 안에 있는 내용은 이제 그대로 이제 표시가 돼주고요. 이 %d 자리에 이제 A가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요. 네, 그래서 예, 화면은 어떻게 돼요? 이걸 5 이렇게 표시가 되고 여기에 뭐가 표시가 되죠? A가 50이 표시가 되겠군요 라는 거죠. 아, 10이죠. 네. A 나누기 5니까 현재 A 값은 이제 10이군요. 10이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 퍼센트 equal은 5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요? A 나누기 5를 해서 이제 나머지를 구하세요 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A가 10이군요. 10 나누기 5를 하면 5, 2, 10 나머지 0. 이걸 우리는 몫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얘는 이제 나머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출력을 해주세요. printf 해주세요. 퍼센트하고 A죠. A하고 퍼센트 자체를 표시할 때는 이렇게 두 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되세요. %d 줄 바꾸세요. 이렇게 된다 그거죠. 이 자리에 A가 출력이 되니까 화면에 출력되는 결과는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가 뭐죠? 지금 0이군요. 0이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가 논리연산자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연산자다라고 하면 이제 결과가 참이다, 네, 거짓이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참은 우리가 이제 true다라고 하고 이제 숫자로서는 1을 말을 하고요. 거짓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false다, 숫자로는 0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and, 그다음에 이제 or, 그다음에 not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and가 되고 or가 되고 이제 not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A and B를 출력하세요. 그러면 이것의 결과는 참이냐 거짓이냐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여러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nd는 어때요? 양쪽이 참일 때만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어떤 조건이 붙을 거고 이쪽에 어떤 조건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참, 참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참 거짓인 경우가 있고 거짓 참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거짓, 거짓 이런 경우가 있겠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모두 출력 결과가 거짓이 되고 얘는 이제 참이 표시가 되는 게 이제 논리 연산자입니다. or는 어떻게 되나요? A, or B가 있었을 때 이 and 대신에 이제 C 언어에서는 이렇게 표시하고요. 이거 대신에 이제 우리는 이런 기호를 이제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얘도 마찬가지죠. 참, 참이 있을 거고, 네, 참, 거짓이 있을 거고, 네, 거짓, 참이 있을 거고, 네, 거짓, 거짓 이렇게 나올 때가 있겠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참이 되는 것이고, 여기가 이제 거짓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not은 뭐예요? 네. 예를 들어서 not A다 그러면 A가 참이 될 경우 거짓이 될 경우가 있죠. 참이면 반대로 표시하는 거니까 거짓이 되고 얘는 이제 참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논리연산자 이렇게 두 개짜리 붙은 것은 논리연산자로서 결과가 참이냐 거짓이냐 이렇게 표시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 연산자가 있습니다. 비트. 네, 비트 연산자는 우리가 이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하는 겁니다. 비트라는 것은 뭐예요? 1비트 나올 수 있는 거 0, 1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이게 이제 and 곱이 되는 것이고, 자, 이게 이제 합이다라는 겁니다. 곱, 합 이렇게요. 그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베타적 OR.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말하는 이거 and가 되고 이제 OR가 되는 것이고 배타적 OR가 되는 것이고, 자, 이거는 shift. 자, 이거는 좌측 화살표 방향입니다. 좌측 shift 1비트씩 옮겨가시오. 우측 shift 오른쪽으로 하나씩 옮겨가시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not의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요. 자, 예를 들어서 3, 5와 5를 하세요 라고 그랬습니다. 3, 5와 5를 하면 뭘까? 이건 비트 연산자거든요. 그러니까 8비트다 라고 주어졌을 때, 네, 이거를 이제 이진수로 바꿔요. 3을. 그러면 3은 이진수로 얼마예요? 0011이죠. 1의 자리, 2의 자리니까. 5를 이진수로 바꿔요. 그러면 1의 자리, 2의 자리, 4의 자리니까 5는 얘와 얘를 가져오면 되죠. 자, 이거는 3이고 이거는 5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OR 조건을 하는 겁니다. OR는 하나라도 1이면 1이니까 결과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1, 1, 1 이렇게 되는군요. 1의 자리, 1의 자리, 2의 자리, 4의 자리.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7이 되는 거죠. 그래서 3, 5와 5는 결과가 7이군요. 이렇게 계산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이게 보이는 거죠. AND를 해볼까요? 3 and 5를 하시죠. 그럼 똑같이 3을 이진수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5를 이진수로 바꿉니다. 됐죠? 이것에 이제 AND를 하는 거죠. AND는 둘 다 1일 때만 1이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0001 이렇게 되는군요. 그래서 얘가 이제 10진수로 바꾸면 뭐예요? 1이다 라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3 and 5는 1이에요 라는 겁니다. 다음 배타적 OR를 볼게요. 3 꺽쇠 5 배타적 OR입니다. 자, 3을 네, 이진수로 바꿔주고, 자, 5를 네, 이진수로 바꿔주고, 이것에 배타적 OR를 하시오. 배타적 OR는 서로 다르면 1이죠. 서로 다르면 1. 그래서 다르고 다르고 같고. 그럼 얘는 10진수로 얼마인가요? 1의 자리, 2의 자리, 4의 자리, 6이 되나요? 네, 6이다. 그래서 3과 5의 배타적 OR를 하게 되면 결과가 6이군요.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 연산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결과가 무엇일까 물어보는 거죠. 이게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참이면 얘를 수행하고 거짓이면 얘를 수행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조건식, 그다음에 연산식, 그다음에 콜론 연산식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산자 우선순위인데요. 우리가 이제 2 더하기 2 곱하기 2가 있었을 때 곱하기를 먼저 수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를 수행하듯이 여러 연산자가 섞어져 있었을 때 어떤 걸 먼저 수행하느냐라는 겁니다. 제일 먼저는 이제 괄호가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단항 연산자들이 이제 수행이 되고요. 단항 연산자들. 그 다음에 이제 곱셈, 네, 나눗셈, 곱셈, 나눗셈, 나머지 연산자, 덧셈, 뺄셈 이런 이제 산술 연산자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오른쪽에 화살표는 뭐냐면 2 곱하기 3 곱하기 6이 있었을 때 어느 쪽부터 하나요? 그러니까 왼쪽부터 하죠. 그래서 1번, 2번 이런 식으로 연산의 우선순위가 동일할 경우는 왼쪽부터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호를 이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보면 되는데 여러분이 이제 뭐를 이제 살펴보냐면 대입 연산자를 한번 살펴보세요. 이렇게요. A는 B는 C는 이렇게 섞어져 있었을 경우에 뭐부터 수행하나요? 네, 바로 이 부분부터 수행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대입 연산자는 이렇게 다 대입일 경우 오른쪽부터 이렇게 수행을 한다라는 거 이제 기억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not and or의 연산자를 한번 살펴보세요. Not의 연산자가 저 위에 있죠. 그래서 순서가 not and or 순서예요. 이렇게 연산 기호가 논리 연산자든 논리 연산자가 이제 섞어져 있었을 경우에 우선순위가 not and or 이 순서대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